많이 나갔네.
어제 출시였어?
와, 오빠 대박인데?
레전드.
응.
속상해. 어떡해. 야, 얘가 하나라도 남아있어야 내가 나머지 일단 해볼게.
이야, 대박인데? 이건 last one이야.
한 번만 한다.
와, 대박이다.
<laughs> 아, 나에게 시련을. 내 손을 믿을까? 랜덤 선택할까?
너의 손.
그래. 눈에 들어왔어.
<laughs> 레전드. 뭐야, 너 오늘 되는 날이다. 뭐야? 깜짝 놀랐어. 한 건 했다.
미친 거 아니야?
한 건 했다.
아, 얘 많이 남았네.
응.
누구 갖고 싶은데?
나 아직 최애할 게 없어. 완전 초반 봐가지고.
아, 진짜? 근데 이 컵이 생각보다 유용하더라고.
그니까. 컵을 갖고 싶어.
이게 그냥 그 인형 같은 거 꽂아.
하나 해. 나 뭐 나와도 상관없어.
진짜? 아.
아, 진짜. <laughs>
저 피규어가 나온다는 거지? 도전.
몇 번까지 가능하지?
3번. 원래 인간 3재판.
과연.
야, 근데 캠패치에 다른 애 나오면 어떡해?
어?
야, 하늘색이긴 해. 일단 열어. 일단 열어. 야, 열어보자. 아, 오, 야, 그래도 미쿠야. 그래도 미쿠야.
어.
그래도 미쿠야.
귀엽다.
근데 진짜 예쁘다. 나 너무 마음에 들어. 야.
아, 레닌가?
아니, 미쿠야.
아, 러기지 택?
응. 잘 쓸게요.
그러면 다음은 피규어가 나올 차례 아닌가요?
한 번만 더 해볼까? 제발.
통은 다 똑같은 건가?
야, 이거 러기지택 아니야?
어? 중복 나온.
아.
아,
아.
그래도 예쁘다.
너 거야. 네.
말도 안 되지 않냐? 칼을 또 안 가지고 와가지고. 아니, 이럴 줄 몰랐지. 팔 생각은 없으나 박스 훼손할까봐 걱정되는. 테이프 하나 뜯는데 지금 드디어 연다. 얘도 테이프야. <laughs> 아, 진짜 빡쳐.
335번 고객님, 주문하신 메뉴가 준비되었습니다.
뭐야? 야, 이거 얘 왜 이렇게 크냐? 얘 왜 이렇게 커?
654번 고객님.
근데 도색이 되게 약간 수채화 하듯이 도색이 됐네. 그 고전 느낌 낭낭.
예쁘다.
일단
진짜 예뻐.
예쁜데? 머리카락 공격. 가자고. 가자고. <laughs> 진짜 수억 샀다, 야.
생각보다 진짜 많이 돌렸네, 나. 미쳤나봐.
이건 좀 빼놔야겠다. 얼굴 나와.
짠.
아, 그렇네.
산도 안에 들어가 있는.
짱구 요리? 어머. 귀여워. 완전 미쳤다. 아니 근데 맹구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?
또 뽑으면 이제 망할 것 같아서 참았어.
한 발로.
너무 귀엽지 않아?
어머.
아니, 이거 봐. 이거 봐.
머리가 없어, 머리가.
주문하신 메뉴가 준비되었습니다.
끝.
고객님, 주문하신 메뉴가 준비되었습니다.
여기에 이렇게 담아서 가야겠다.
아, 왜 안 돌아가?
어, 뭐야? 9번 있잖아.
상품이 나왔습니다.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.
는 그걸 봐야 되는 거야.
그치, 당연하지.
순애야, 순애야. 나 진짜 이거 반지 샀잖아.
당연하지. 진짜?
응, 내 목걸이로 해놨어. 아, 내 진짜 첫사랑. 진짜 얘가 내 첫사랑. 내 첫사랑.
진짜 개웃기다, 미친. 난 이거 지금 해야 되거든?
캔나가 이건 제일 예뻐.
<laughs> 나 이거 해야만 해.
나 진짜 갑반인으로 살다가 여기서 이거 보니까 좀 설레네. 진짜 나 갑반인이거든?
이거 해야만 해. 뻥치지 마.
아, 진짜야.
이거 빨간색. 이거 빨강이랑 이거 핑크. 저거 두 개 지금 내가 눈독 들이고 있었던 건데. 어, 카논이다.
아니, 후아 왜 이렇게 많아? 미쳤어. 헐. 이거 손가락 반 미쳤다. 헉! 헐, 헐, 헐. 이거 사, 이거 사. 나 이거 사야 돼. 이거 진짜 사야 돼. 내가 이거 진짜 찾던 거 미친.
여기다 넣어. 야.
헐, 나 포도만 안 나오면.
<laughs>
<laughs> 포도만 안 나오면 될 것 같아. 아니, 원픽.
어? 원픽이 여기야?
싸가지 없는 애.
<laughs>
<laughs> 제발. 이번. 아, 근데 이걸로 내가 뽑을 확률은 진짜 낮아. 가지고 둘 중에 뭐하지? <laughs> H. 제발 카짱. 제발 카짱. 제발 카짱. 아씨 뭐야. 아씨 뭐야. 아씨 뭐야. 아, 나 토크함이 좋아해.
괜찮아. 코야미면 괜찮아.
아, 근데 좀. <laughs> 아, 카짱 좋아. <laughs> 아, 카짱 좋아. 하지만 오케이. 좋았어. 아. 뭐지? 얘는 캔마라는 애 알겠지, 아빠? 캔마. 하나, 둘, 셋. 아. 마지막. 하나, 둘, 셋. 아. 완전 귀엽지.
And when you say coupons, you obviously mean bonds.
제 마음을 많이 헤아려.
久しぶり、南雲。
まだ動けるね、坂本君。安心したよ。一瞬で顔が、それに心を読めなかった。
뭐야? 나도.
석이랑.
화이팅! 서브 에이스 김지한. 집중! 아웃 아니야?
어디까지 오실 거야?